지금 오랜만에 조금 여유가 있어서 어, 서울 구경 나가고 있습니다. 옛날에 어렸을 때 살던 동네에 가서 친구 만나서 야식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. 구리시에서 서울 광진구로 넘어가는 길목인데 어, 아차산 밑이라서 반팔 입고 나왔더니 조금 서늘하네요. 오토바이는 이천사 년식, 그러니까 십육 년 된 오토바이인데 어, 묵혀놨던 건데 꺼내가지고 수리를 싹 했습니다. 근데 무슨 튜닝이 돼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최고속으로 땡기면 칠십오 킬로미터까지 나가네요. 칠십칠 킬로미터, 칠십구 킬로미터, 네, 팔십 킬로미터, 팔십 킬로미터까지 나가는 것 같습니다. 시내에서 타기에는 어, 뭐 출력 부족하지 않습니다. 어, 좀 새로운 취미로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. 이제 여기가 워커힐 호텔 아랫길인데 어, 살짝 코너길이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이제 길입니다. 야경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워커힐 호텔 아차산 산공기도 느낄 수 있고 야경도 볼 수 있는 길이어서 제가 좀 좋아하는 길입니다.
신당동 뒷광고 아닙니다. 저희, 저희가 내 돈 주고 내가 사 먹는 거예요.
야, 근데 그거 뭐야? 집 어떻게 할 거야?
금강 거?
근데 그게 또 육 개월 안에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나가라고 할 거야.
일월인가 이월에 계약했으니까.
그 지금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 이제 조만간.
내가 알기로 그러니까 뭐 시월쯤 얘기하면 될 것 같은데? 아니 뭐 그, 금강처럼 뭐 이렇게 돼서 뭐 월세나도 사, 되기만 하면 되는데 이게 금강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뭐 전세자금, 아, 담보대출이나 뭐 하면은 당연히 더 안 나올 게 뻔하니까.
정책이 너무 족같아, 씨발. 모르겠어. 아니, 눈으로 보는데도 모르겠어. 떡볶이 잘 먹고 집에 가다가 비 와가지고 잠깐 피신했다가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이 워커힐 비 와서 길 미끄러우니까 조심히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비 다 온 줄 알고 방심했는데 또 이렇게 소나기한테 한 방 맞네요. 오늘 처음으로 바이크 타고 서울 구경 가는 신당동 가서 떡볶이 먹기 한번 찍어봤습니다. 다음에 또 여유가 생기면 또 서울 구경, 이제 다른 곳으로 서울 구경 한번 또 나가 보겠습니다. 한 이틀만 더 비가 오면 장마가 끝날 것 같은데 빨리 장마가 끝나고 땅도 좀 마르고, 아, 비 때문에 피해봤던 분들도 빨리 회복하고 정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